신종석 뒤쪽에 홀에게. 자, 홀이 직접 one hand 덩크.
아, 멋집니다.
아, 멋진 슬램 덩크입니다.
네.
기가 꺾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자, 홀 골 밑에 김주성의 김주성의 슛 들어갑니다.
아, 좋은 패스입니다.
김승현.
네, 맥클레리 찬스예요.
자, 노막 two-hand 덩크. 맥클레리의 덩크슛. 홀 홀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네, 또 올라가죠.
석점.
자, 대단한 기술이에요.
원주티지 삼 부의 육 차전 경기 이제 점볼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아, 초반부터 경기장 분위기가 달아오르는데요.
그렇죠.
신기성 홀 홀이 그대로 던져봅니다. 들어갑니다. 석점. 김병철. 자, 이윤호에게 이윤호 이윤호 수비 동작 슛 block shot 걸렸습니다.
네, 걸렸어요.
자, 신기성 티제 공격 양경민 직접 올라갑니다.
빠릅니다. 네.
양경민의 득점. 오늘 박지현이 처음에 이제 포인트 가드를 맡고 있는 대구 오리온스. 박지현 외곽에 맥클레리, 맥클레리의 석점 시도 적중합니다. 득점. 자, 아이크에게 아이크의 슛 들어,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주성, 다시 아이크에게 아이크의 슛 들어갑니다.
네, 찬스예요.
김병철 돌아 들어갑니다. 자, 외곽에 레이저에게 레이저 끌고 들어가면서 레이저의 슛 들어갑니다. 레이저의 돌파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신기성. 자, 양경민에게 양경민의 슛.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아이크의 득점입니다. 아이크의 리바운드의 득점. 홀. 자, 김주성에게 김주성 돌면서 슛 들어갑니다. 김주성의 득점. 우중간에 홀. 자, 아이크에게 투입이 됐습니다. 아이크가 돌면서 슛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정통 센터죠.
자, 걸렸습니다. 티제 공격 김주성. 자, 그럼 다시 볼 따내는 오리온스. 김병철 긴 패스 맥클레리, 맥클레리의 two-hand 덩크. 김병철에게. 자, 김병철 맥클레리에게 맥클레리의 그렇 다 걸렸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또 걸렸죠?
다시 슛 들어갑니다. 맥클레리의 두 점. 공격 시간 오 초 남았습니다. 신종석 던져야 되는데요.
아, 밀리네요.
자, 신종석 그대로 던져봅니다. 짧았습니다. 오리온스의 공격 긴 패스 김병철 맥클레리, 맥클레리의 슛 들어갑니다. 동점. 김병철, 김병철의 슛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번엔 티지 삼 보 신종석 뒤쪽에 홀에게. 자, 홀이 직접 one hand 덩크.
아, 멋집니다.
아, 멋진 슬램 덩크입니다.
네.
박재일의 석점슛 길었습니다.
아, 안 터져요.
자, 리바운드 김주성이 따냅니다. 자, 뒤쪽 패스. 그러나 다시 오리온스 김병철, 김병철 석점슛 적중입니다. 역전. 티지 삼 보
저 센터 볼이 전혀 들어가질 않고 있습니다. 네, 볼 들어갔어요?
김주성, 김주성의 슛 들어갑니다.
그렇죠.
뱅크슛
이렇게 하이 포스트에 볼이 들어가야만 걸렸어요.
block shot 걸렸습니다. 티지 삼 보의 공격 홀 신기성, 신기성이 그대로 던져봅니다. 적중합니다. 삼 득점.
자, 실책이에요.
자, 자, 그러나 박재일이 잡습니다.
잘 잡았네요.
자, 레이저의 슛 골인! 신기성. 자, 골 밑에 얼아이크에게 아이크의 슛 들어갑니다.
빨리 올라가야죠.
자, 외곽에 신기성 다시 양경민에게, 양경민의 슛 들어갑니다. 뱅크슛 석점입니다. 김병철, 김병철의 슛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
아, 또 나오네요. 네.
그러나 다시 볼 따내 박재일, 박재일의 훅슛 성공입니다.
아, 그러자 또 티지는 아, 오리온스죠. 수비를 지역방으로 바꿨네요.
네, 신기성의 석점 들어갑니다.
자, 정확합니다.
석점슛 성공. 레이저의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두 점. 양경민, 아이크에게 투입이 됐습니다. 아이크, 아이크의 슛 성공입니다.
아, 뚝심이 좋기 때문에.
아, 오리온스가 오늘 티지 삼 부의 수비에 고전을 하는데요. 맥클레리의 슛 들어갑니다. 뒤쪽에 신기성, 자, 골 밑에 양경민의 슛 들어갑니다.
아, 정확합니다.
아, 신기성의 멋진 패스입니다. 어, 티지 삼 부 선수에게 왠지 그 기가 꺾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자, 홀, 골 밑에 김주성의, 김주성의 슛 들어갑니다.
아, 좋은 패스입니다.
홀, 홀이 그대로 던져봅니다.
올라가죠? 네.
석점! 아, 석점 깨끗하게 터집니다. 이제 공격 시간 시간 또 육 초 남았습니다. 신기성, 신기성이 그대로 던집니다. 적중합니다. 아, 신기성 선수 너무 벌어져 있습니다. 자, 김병철 석점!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티지 삼 부의 공격. 자, 외곽에 홀 던지지 않습니다. 자, 김주성에게, 김주성 한 사람 제치고 리버스 슛 성공입니다. 신기성. 자, 홀. 홀이 끌고 들어갑니다. 자, 다시 김주성의 슛 성공입니다. 아, 뭐 커제, 커제 김주성에게. 그러나 그대로 오리온스의 볼 따냅니다. 오리온스 공격. 네, 남은 시간 십삼 초. 레이저 반대쪽에 박재일의 석점 슛 적중. 아, 오래간만에 석점 터집니다. 남은 시간 사 초 남았습니다. 자, 김승현. 자, 외곽에 박지현의 석점 슛 적중입니다. 박지현의 석점. 자, 김병철. 자, 골 밑에 맥클레리 레이저에게, 레이저, 레이저의 슛 두 점. 신기성. 자, 아이크. 아이크 골 밑에서 슛 들어갑니다. 자, 바스켓 good. 김승현, 김승현의 돌파, 김승현의 슛 들어갑니다. 김승현의 돌파 성공. 양경민. 자, 홀 던지지 않습니다. 다시 아이크에게, 아이크의 슛 노골, 리바운드 다시 아이크, 아이크의 슛 바스켓 good.
네, 좋습니다.
김병철. 자, 김병철 파고듭니다. 외곽의 레이저의 석점, 삼 득점.
결국 지금 골밑이 약하기 때문에요.
네.
어, 지금 석점에 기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홀의 슛 들어갑니다. 석점입니다. 레이저, 레이저 파고 들어봅니다. 자, 열렸습니다. 박재일의 슛 적중! 석점!
자, 오리온스가 역전을 시키기 위해서는 네, 좋은 수비입니다.
자, 김승현의 스틸, 김승현의 두 점! 자, 기회 잡았습니다. 열두 점 차. 신기성, 신기성의 석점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오리온스. 김승현.
네, 맥클레리 찬스예요.
자, 노막 two hand 덩크. 맥클레리의 덩크슛. 아, 김승현 선수의 패스가 아주 멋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열 점 차입니다. 박재일 다시 레이저에게. 레이저가 끌고 들어갑니다. 레이저의 왼손 슛 들어갑니다. 자, 이제 레이저가 골밑 공격도 시도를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골이 투입이 돼야 돼요.
자, 양경민 홀에게, 홀 한 사람 제치고, 자, 김주성의 김주성의 슛 성공입니다. 한 사람 제치고 레이저의 석점 슛 자, 골. 그러나 맥클레리가 따냅니다. 오리온스. 자, 김승현에게 김승현, 김승현의 슛 적중입니다. 석점. 홀, 홀에 그대로 올라갑니다.
네, 또 올라가죠.
석점.
자, 대단한 기술이에요.
김병철, 김병철의 돌파 좋았습니다. 김병철의 돌파 성공. 자, 김주성 다시 여반 허재, 허재 외곽에 신기성의 석점 터집니다.
네, 잘 봤어요.
삼 득점. 자, 걸렸습니다.
아, 걸렸어요.
자, 신, 신기성 홀, 홀에 김주성에게 김주성의 슛 들어갑니다.
네, 김주성 선수가 반대쪽이죠?
쉽게 득점을 해요. 맥클레리, 김승현, 박재일, 박재일의 석점 들어갑니다. 삼 득점. 자, 김승현, 맥클레리, 맥클레리의 슛. 자, 이번에는 골텐딩입니다.
자, 지금 골텐딩이에요. 네.
득점 인정. 과연 따라붙느냐, 이제 더 멀어지느냐, 이제 요 시점인데요. 자, 신기성 달려들어온 아이크에게 아이크의 슛 들어갑니다.
네, 끌고 들어갔죠? 네, 좋습니다.
자, 맥클레리 돌면서 슛 들어갑니다. 맥클레리의 슛 성공. 티지 삼 부 공격. 자, 신기성, 신기성의 석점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아이크의 슛 성공. 리바운드의 득점. 아, 이 점수 큰데요. 슛도 편하게 던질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마음 놓고 공격할 수가 있죠.
네. 맥클레리 다시 끌고 들어갑니다. 맥클레리의 슛 득점입니다. 맥클레리의 연속된 득점. 신기성의 석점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오리온스의 공격 박지현. 자, 레이저에게 레이저의 슛 들어갑니다. 자, 커팅 플레이 신기성.
네, 볼또 들어왔어요.
신기성 아이크에게 아이크의 슛 들어갑니다. 아이크와 이 대 이 플레이. 아, 신기성 선수가 경기를 아주 잘 이끌고 노련하게 잘 이끌어가네요.
노련하게 잘하고 있죠. 네. 아, 수비 성공이네요.
자, 성공. 그러나 다시 볼을 홀에 one hand 덩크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또 잘 잡았어요.
그러나 뒤쪽에서 오리온스가 볼 따냅니다. 오리온스의 공격. 김승현. 자, 김승현의 석점 슛 성공입니다. 티지 성공 두 점. 자, 오리온스 아직 시간이 충분해요.
자, 기회가 오는데 볼이 안 터지고 있어요.
자, 그러나 결정적인 실책.
네, 실책입니다.
지금 실책은 결정적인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또, 네, 불안합니다.
자, 또 이번에 홀. 그러나 신기성의 슛 들어갑니다.
네, 마무리 잘했어요.
자, 행운이 티지 삼 보 쪽으로 따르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는 석점 공격으로 나가야 되는 시간입니다.
그렇죠.
자, 맥클레리, 김병철.
자, 던져야 돼요.
김병철의 석점 슛. 아, 터지지 않습니다.
불발입니다.
레이저의 골밑 두 점. 홀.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그대로 슛 들어가지 않고 김주성 들어갑니다.
네, 지금 쐐기골이에요.
티지 삼 보 선수들이 다섯 번 이후에도 오늘 또 꼭 이기겠다는 그런 정신력도 더 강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이제 구 초 남았습니다. 김주성. 자, 그대로 시간이 흘러갈 듯 싶습니다. 자, 일 초 경기 끝났습니다.